난 섬기는 영혼의 남사야.
정추의 즐겜롤.
카밀 되게 오랜만인데 카밀도 지금 1tier네요. 나만 빼고 다 1tier지. 빨리 프리시즌 됐으면 좋겠다. 그러면 이제 아칼리 연구소 제오쿤이거든? 아니 솔직히 지금 연구소 하기 너무 애매함. 나도 솔직히 이런 거 하고 싶긴 한데 팀한테 욕먹을까봐. 솔직히 우리 팀 X라고 저런 거 하면 재밌긴 함. 합류가 카밀이 빠른데.
다 보라지. 어차피 막지도 못해.
카밀이 갈 생각이 없다. 아니 카타가 오는데? 아니 다들 나 왜 이렇게 싫어하는데.
저들의
카타가 오는 건 좀 오바지.
좀 즐겨보실까?
깜짝. 안 들어오냐? 그렇지.
아무도
다크님 제 연기 어땠어요? Good. 나 또 연기 하나는 잘하거든. 근데 그렇게 기분이 막 좋지가 않은 게, 얘 카밀이 심파자 나오면은 결국에 리셋되는 구도임. 그냥 심파자가 개 젖싹이다.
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
어, 아니. 아, 이게? 아니, 저거 딜 안 된 것도 억울하고 여기서 뽀삐 오는 것도 억울하고 그냥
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먹었을
어쩔 장막으로 커버.
사람은 어차피 죽지. 내가 좀 앞당겨주는
다행이다. 이거 사거리 안 걸쳐가지고 약간 도박수긴 했어. 물론 이래도 심파자 나오면 똑같음.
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.
이거 내가 뺄깍 주면 안 되는데. 나이스. 카밀 no궁이야, no궁이야. 자, 심파 나오기 전에 딱 한 번만 더 잡아봅시다. 아, 이게 맞네?
이쯤에서 그냥 끝내는
뭐야, 아니. 선 넘지 마세요.
젊음과 실력, 그게 최고지.
아, 감히 땅굴 파가지고 망했죠? 괘씸해, 괘씸해. 괘씸하긴 하다, 이거. 9kill은 좀 이게. 이제 10kill인 듯? <laughs> 심파자 나왔. 잠깐만.
좋아. 그건
아니 장막을 아칼리님 이거 배구선수야, 배구선수. 연막탄을 저기로 던져버리는 새끼 어딨어. 아니 7kill 중에 6kill이 나야. 망했다 이거. 얘들아 대충 즐기다가 심하게 치자. 이거 뭐 못 이길 판인 건 누구나 아니까. 여기 도둑 있어요. 도둑이 아니라 쟤네 농장인가 보다. 이제 우리 농장 팔린 듯. 야 이제 킬각. 야무지게 좋았는데? 야무지게 안 좋았다. 아 존내 아파. 얘도 1,000원이야? 1,000원이 아닌 애들이 없어. 꾸역꾸역 버티고 있긴 한데 뭐 결과는 다 알아요, 누구든지.
다음엔
나 역대급 실수했는데? 아, 우리 팀 좋았다. 다신 보지 말자.